안녕하세요. 열 살 어려 보이는 코디를 추천해드리는 이십오 년차 디자이너 코델리아 구예요. 물건 받으시고 문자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예쁜 코디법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새로운 자켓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일단 꽃바구니 배기 바지하고 토끼 니트 입었거든요. 요거는 저번 동영상에서 있으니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앞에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바지가, 이 바지, 요 꽃바구니 배기가 중국 워싱 처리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팔십팔 사이즈 가지고 가신 분이 조금 크다는 그런 피드백을 제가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거는 말씀드릴게요. 한 팔십팔 반까지도 가능하시고 좀 큰 거 원하시는 분들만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는 토끼 니트예요. 토끼 니트 요거 아시잖아요. 면으로 들어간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원사에다가 여기 토끼 니트를 찍은 고기에다가요. 새로운 자켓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따로 입으셔도 되고, 지금은 어쨌든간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별이 자수로 넣은 이런 무난한 스타일의 청자켓을 이렇게 걸쳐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제가 걸쳐 봤어요. 보시면 오른쪽에는 이렇게 별 장식이 있고 별로 자수를 땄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진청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이거 팔십팔까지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깃을 딱 세워서 입으시면 예쁘죠. 그리고 옆에 주머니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옆에 주머니가 있으니까 조그만 크로스 가방 같은 거 매시고 옆에 주머니에다 넣을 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시면 굉장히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게 보시면 밑에는 중청이고 위에는 약간 찐청, 그 주머니가 그 부분이 좀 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리피스로 입었을 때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게끔 굉장히 예쁜 코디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입으시면 멋스럽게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제가 쇼츠에 올린 추리닝 세트 보여드리려고 입었거든요. 이게 중국이 좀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게 쓰리 엑스 라지예요. 얘네가 프리로 나온 건데 가슴이 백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팔십팔, 구십구 가능하신데요. 제가 입어보니까 한 구십구 반까지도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육십육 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정말 큰 느낌 없으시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 밑에가 배기 바지라 그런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근데 이 나 저는 이 배기 바지가 조금 더 똥싼 바지처럼 배기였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단은요, 분또예요. 분또. 얇은 분또. 아디 땡땡이 들어가는 그 정도 퀄리티의 분또예요. 원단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주머니에 이렇게 주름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앞에 부분이 볼륨감이 있어요. 스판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배가 진짜 많이 나오신 분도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육십육 반이라서 이게 배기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배가 나오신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어, 팔팔구구 사이즈 맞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거나 사이즈가 되시면 이거 이렇게 세트로 한번 추리닝 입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넣고 이렇게 안에를 앞에를 배 밑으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캐주얼하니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촉감이 굉장히 좋고요. 앞에도 공단 약간 살랄라한 요런 느낌으로 나염을 찍은 거에 배색을 넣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배색, 이 티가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청바지에다 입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꽃바구니 배기 바지를 입고 한번 연출해서 보여드리려고 입었거든요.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이 윗두리 자체가 이 후드가 굉장히 디자인이 예쁜 디자인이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육십육 반 정도 돼도 그렇게 큰 느낌은 있지만 어쨌든 간 티는 좀 크게 입어도 되니까 요렇게 세트로 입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거든요. 요게 오렌지색이 살짝씩 들어가 가지고 빨강도 되게 예쁜 빨강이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팔팔 이렇게 연출해서 입으세요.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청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렇게 청이에요. 이렇게 중청. 요거 원단이 그렇게 얇지 않아요. 얇지 않기 때문에 봄, 가을 가능하세요. 이렇게 보카시 단추를 이렇게 썼고요. 이렇게 잔, 줄 청하고 이 청하고 배색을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배색을 넣었어요. 제가 이거 벨트 풀러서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합니다. 팔팔까지 가능하세요. 옆에 앞에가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원피스로 안 비치니까 여름까지, 여름 한여름 빼고는 다 입으실 수 있고, 옆에 주머니가 있어요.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그 벨트를 제가 채워서 보-, 한번 보여드릴게요. 벨트를 채워서 이렇게 밑으로 내리지 마시고 벨트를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요. 이 밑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서 딱 끼면 굉장히 예쁘게 벨트 연출 가능해요.
제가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되니까 한 백육십오나 백육십 정도 되시는 분은 기장이 더 길기 때문에 더 예쁘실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기 딱 세우고 입으세요. 예쁘지 않으세요? 이렇게. 근데 이게 요것만이 가능할까? 요런 생각이 좀 또 들더라고요. 원피스인데 약간 사파리식으로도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생각이 저는 좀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그 밑에 블랙 바지에다가, 아, 이따가 소개시켜드릴 샤땡 그 니트에다가 이 벨트를 빼고 오픈해서 한번 몇 가지 코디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원피스만 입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지금 사파리식으로 제가 입게끔 이렇게 오픈해서 입은 거거든요. 사이즈가 옆에 주머니도 있지만 사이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픈해서 입으시면 뭐 사이즈 팔십팔 정도 되시는 분도 딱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꽃바구니 배기 바지에다가 토끼 베이지 컬러를 입은 거거든요. 요거는 좀 캐주얼 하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언밸런스 밸런스 맞춰가지고 제가 코디 한 다음에 여기 이런 캐주얼 복장에다가 이 원피스, 청 원피스를 사파리식으로 입으면 어떨까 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절개선이 있고 여기 밑에 주름이 있기 때문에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주머니 놓고 이렇게 런웨이 하세요. 봄 돼서 이제 따뜻한 날씨 됐을 때 아, 자신감 있게 이렇게 런웨이 하면 이렇게 팔락팔락하니 굉장히 예쁘게 연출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무난하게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이거 말고, 어, 또 다른 코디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그러는데요. 요거는 안에, 어, 소녀 티, 줄지 소녀 티예요. 이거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런 것도 어떨까 싶어서 요것도 한번 입어봤거든요. 이 가운데가 소녀가 보이잖아. 오픈해서 입으니까. 요렇게 입으셔도 굉장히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지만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한 그런 원피스식 사파리입니다. 벨트 있고요. 한 가지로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하시니까 한 번은 원피스로, 한 번은 사파리로 그렇게 연출해서 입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새로운 신상 니트 보여드릴 건데요. 그래서 제가 바지를 입었는데 이거 저번에 동영상에 보여드린 이거 십구 바지거든요. 이거 브랜드에 많이 들어가는 도비스판 원단이고 국내 생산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육, 칠, 팔, 구 있어요. 이거 정말 예쁘니까 이거 한번 도전해보시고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너무 예쁘거든요. 이 위에 봄 신상, 요거는 봄 신상 니트인데요. 와플 원단 느낌 나게 원사를 짠 거예요. 보시고 디자인은 약간 샤땡 느낌 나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앞에 단추도 이렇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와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스판기가 좋고 굉장히 예뻐요. 민자가 아니고 약간 느낌이 약간 볼륨감이 있게끔 그렇게 된. 근데 요 컬러가 어, 로즈 쿼츠 컬러거든요. 핑크, 로즈 쿼츠 핑크예요. 요거가 일 번, 일 번이 핑크, 요거를 일 번이라고 할게요. 지금 보여드린 게 이 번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는 그냥 깔끔한 느낌이죠. 이렇게 와플 식으로 짠 거고요. 이 와플식으로 짜가지고 굉장히 볼륨감 있고 입체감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굉장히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니트예요. 요 아이보리, 요게 이 번이에요. 그리고 요게 삼 번 초록 그린색이에요. 그린색. 요거는 뭐 겨울부터 유행했던 컬러니까 아마 이게 제일 많이 나가긴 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컬러가 너무너무 예쁜 컬러죠. 이렇게 요거는 블랙 바지 같은 것도 괜찮고 흰색 바지도 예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컬러가 워낙 좀 튀는 예쁜 컬러이기 때문에 스판기 굉장히 좋습니다. 팔십팔까지 가능하세요. 이거. 요게 삼 번. 그리고 어, 이 컬러 어떠세요? 컬러 너무 예쁘죠? 이런 컬러 보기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요거 스카이 블루 컬러예요. 스카이 블루. 너무너무 너무너무 예쁜데요, 이 컬러. 이렇게 이렇게 봄에 멋스럽게 남들 없는 옷 입고 싶다 하시면 사 번 요거 스카이 블루 컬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사 번이에요. 이제 블랙 컬러. 블랙 컬러는 뭐 무난한 컬러죠. 블랙 바지에 블랙 니트. 너무나 정석. <laughs> 깔끔의 정석. 근데 이렇게 해도 그렇게 포인트가 없지 않아요. 왜냐면 앞에 단추가 큐빅이 달린 단추기 때문에 굉장히 블랙에 블랙 입어도 굉장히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이거 한번 원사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요 원단을, 이 니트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보시면 딱 봐도 보들보들해 보이시죠? 이게 와플식으로 짰기 때문에 스판기가 굉장히 좋아요. 팔십팔까지 가능하십니다. 정말 가슴이 크지 않고서면 맞으세요. 굉장히 부드럽고 촉감이 진짜 부들부들해요.
이렇게 한여름 빼고는 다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큐빅이 달려 있어요. 단추에. 그래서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 토끼 핫피스 청자켓이에요. 제가 이 블랙 바지에다가 이거 핑크 로즈쿼츠 칼라에다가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입었는데요. 이런 거 입으실 때는 이렇게 기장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이렇게 입으실 때는 이렇게 소매 접어가지고 이렇게 핑크빛이 살짝금 보이게끔 이렇게 입으세요. 그러면 봄에 너무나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살랑살랑 반짝반짝 하고 예쁘시죠? 이렇게 단추를 채우면 이게 보면 기, 앞에 기장이 살짝 길고 뒤에가 살짝 짧아요. 약간 허리 부분이기 때문에 육육칠칠 가능하십니다. 칠칠까지 가능하세요, 이거는. 그리고 요거는 불빛 비치면 어떠실 것 같아요? 이 핫피스가 있어가지고 불빛 비쳤을 때, 뭐 노래방 뭐 이럴 때 너무나 예쁠 것 같죠? 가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춤도 추고 그러세요. 그럼 반짝반짝 해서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이번에는 초록색에다가 이 핫피스 자켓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는 그냥 무난한 스타일의 청자켓 스타일이 나오거든요. 안에가 워낙 이 초록색이 잘 나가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입어봤어요. 무난한 스타일에 여기다가 흰색 바지 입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블랙에 블랙, 제일 많이 나갈 것 같은 <laughs> 블랙에 블랙, 여기다가 요거 한번 입어봤어요. 이거 여러분 친구들 어디 가실 때요, 햇볕 되게 좋을 때 한번 입어서 한번 입고 나가보세요. 그러면 친구들이 멀리서 야, 너 왜 이렇게 반짝거리냐, 너 왜 이렇게 예쁘니? 막 이렇게 하실 거니까. 그리고 앞에 중심에 이 핫피스랑 큐빅이랑 이제 밸런스가 맞아가지고 검정색 이런 거 입으시면 예쁘세요. 이것으로 오늘 보여드린 옷은 다 보여드렸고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어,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최저가로 말씀드릴 테니까 전화 주세요. 다음에 더 예쁜 것으로 찾아뵐게요. 화이팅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